사장님, 오리튀김 만 원어치만 주세요.
네, 여기 있어요. 이만 원 계산할게요.
네, 제가 만 원어치만 달라고 했잖아요. 너무 많아서 다 못 먹어요. 빼주세요.
아이고, 아가씨 이미 다 포장해드려서 이제 뺄 수가 없어요.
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왜 못 뺀다는 거예요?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만 원어치만 달라 했는데 사장님이 많이 담은 거잖아요.
솔직히 만 원어치는 너무 적어서 보통 그 정도는 안 팔아요.
안 팔면은 아까 왜 말 안 했어요? 미리 말해줬으면 안 샀겠죠.
아가씨, 왜 이렇게 깐깐하게 굴어요?
제가 깐깐하다고요?
자기야, 그만해. 제가 낼게요.
당신은 가만히 있어. 만 원어치 주시던가 아니면 그냥 갈 거예요.
아, 알겠어요. 알겠어. 다시 달아드릴게.
사장은 음식을 만 원에 맞춰주는가 싶더니
자, 여기 만 오천 원이요.
제가 만 원어치만 달라고 했는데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?
자기야, 자영업자들 돈 쉽게 버는 거 아니야. 너무 그렇게 몰아붙이지 마.
자긴 가만히 있어. 좋은 말 할 때 제대로 담아줘요.
아이고, 이거 팔아봐야 얼마 남지도 않는데 나를 너무 괴롭히네.
괴롭힌다고요? 그냥 만 원어치만 달라고 몇 번 얘기해요. 당신네 저울로 만 원어치 못 달아요? 전화해서 신고할까요?
아이고, 알겠어요. 더 빼드릴게요. 요즘 젊은이들은 옷만 번지르르하게 입고 쪼잔하게 군다니까. 자, 만 원어치 이제 됐죠?
네, 감사합니다.
안 살래요.
지금 나 놀려요? 이미 다 포장했잖아요. 인성이 왜 그래요?
네, 저 인성 나빠요. 인성이 좋았다면 사장님 뻔뻔함에 그냥 넘어갔겠죠?
너 인연
한 번만 더 저 건드리면 당신 가게 망할 줄 알아?
건드리면 어쩔 건데?
여러분, 이 집 사기치는 집이에요. 절대 사지 마세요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당신한테 안 팔아요.
안 팔긴 뭘 안 팔아요. 내가 안 사요. 가게 안도 아니고 길에 서 있는 거니까 내쫓을 자격도 없지.
자기야, 그만하고 가자. 장사하는데 왜 방해하고 그래?
방해? 나한테 하는 짓 보고서도 저 사람 편 드는 거야?
무슨 일이에요? 왜 싸우시는 거죠?
이 사람이 트집 잡아요.
트집이라뇨. 당신이 나한테 강매하려 했잖아요.
강매할라 그랬어? 일하기 싫으면 그냥 때려쳐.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. 죄송해요. 대신에 서비스 좀 드릴게요.
좋습니다. 너무 친절하시네요.
누가 서비스 필요하다고 했어요?
그럼 저희 직원이 사과하도록 할게요. 당장 사과해.
죄송합니다. 됐죠?
늦었어요. 사과 안 받을 거예요?
아가씨, 저희 직원이 사과까지 했는데 그만 소란 피우시죠.
사과는 당연히 했었어야죠. 그냥 신고할 테니 각오들 하세요.
여자는 화가 잔뜩 난 채 가게를 떠난다.
자기야, 아까 너무 심했어. 이미 사과도 했는데 계속 따지는 건 좀 아니지? 나는 평소에 그런 거 신경 안 써. 좋은 게 좋은 거잖아. 나는 당신이 그렇게 깐깐할 줄 몰랐어.
남자의 폭풍 같은 잔소리를 듣던 여자는 뺨을 후린다.
드디어 조용해졌네.
여자의 태도가 속 시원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